뿅. 재인아, 아, 아빠 지금 생일 파티 중이야.
재인아, 아빠. 아빠. 음.
족발을 먹고 있어, 오랜만에.
아이고. 우리 아빠 생일 축하해요.
음,
아빠 생일 케이크 보러 갈까? 아빠 생일 케이크.
음, 할머니께서 주신 거야.
케이크인지 몰라요, 아직. <laughs> 아빠 생일 축하해요.
아유, 고맙습니다, 재인이.
아빠 사랑해요. 내년에 할 수 있겠지?
음,
내년에는 아빠 사랑해요 하자.
할 수 있으려나?
몰라. 시키면 되지.
아빠 겨우 할 것 같은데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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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또 손 먹어요. 손 먹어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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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, 왜 부르르 하지?
아이고, 아이고. 아유, 우리 귀엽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너무 그렇게 휙 던지지 마. 어?
무거워가지고.
어? 재인이 뇌 흔들린다.
바바바바바바밤. 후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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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후. 아빠한테 가볼까?
어? 어?
아빠.
아. 아.
아빠. 아빠. 재인아, 이거 잡아봐.
제, 웃는다, 웃는다.
응. 잡았어.
응.
어, 재인이 손이다.
재인아, 재인아, 이렇게 해봐봐, 이렇게. 이렇게 딱 해가지고.
다 셀카?
어. 자, 셀카. <laughs> 어쩜 이렇게 귀엽지?
음.